네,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사 학년 김미소 친구가 대표해서 기도 인도 해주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저희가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잘못한 일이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예배드릴 때 장난치지 않고 전도사님께서 우리에게 출근하실 때 긴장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뒤도 찾았고 좋아요. 자, 그러면은 두 절이니까 우리가 좀 길긴 하지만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칠 절과 팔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는 거예요. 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하되 아까워하거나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는 여러분으로 하여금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해서 모든 선한 일을 넘치도록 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말씀의 제목은 기쁘게 나누어요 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예배당에 나온 친구들도 환영하고 온라인으로도 친구들도 반가워해서 예배 잘 드리는, 잘 드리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
다 안 먹은 친구 있어요 혹시?
한 명 나갔죠?
아치, 아니, 아치 안 먹은 친구 있어요 혹시? 네.
아, 답을 안
아니, 그래도 오늘 미소도 안 먹고 다니까 오늘 미소가 대표기도 했으니까 특별히 미소한테 이거를 줄게요.
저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첫 번째로 했을 때 안 줬으면
아니야, 아니네, 아니네 이게. 아이, 너 갤럭시 버즈도 갖고 그랬잖아. 근데 어,
아, 그게 이거예요?
근데 미소가 미소 아니 미소가 뭐지?
저도
받았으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미소 건데, 어, 근데 전도사님이 달라는 건 아니고 주라는 건 아니고 전도사님이 초콜릿을 좋아하긴 해요. 아, 근데 주라 주라는 의미는 아니고 전도사님이 초콜릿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 주라는 건 아니, 주라는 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나눠
아, 주라는 건 아닌데, 주라, 네, 전도사님
에이, 에이, 그냥 먹고 싶어서 주라는 거잖아요.
알았어, 이따가
먹고 싶긴 한데, 어, 진짜 줄 거예요?
네, 이게 많잖아요.
아니면 많은데, 어, 아니면 우리 친구들 하나씩 다 줄까요? 아니, 꼭 억지로 할 필요는 없어요.
알았어요.
미소 미소, 지금, 지금 나와줘.
나한테 먹방이 꺼내줘요? 나한테 먹방?
지금, 지금 나와줘, 지금 그러면.
생각에는 미소 얘네 누가 안 나눠줄
것 같은데요?
다, 다 나눠줄 거예요, 진짜로?
아니야, 나안 줄 거야. 어? 너도 안 나눠줄 거야.
오,
근데 그 대신 너희는 안 붙인 거야.
아, 그럼 미소가 지금 나눠줬지.
아니 얘
나눠줄게.
이거가 나눠주세요.
얘네들은 지금
미소가 자기 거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나눠주기로 했어요.
야, 야,
좋아요, 좋아요.
이승기는 엄마 살짝
야, 아니야, 동관이 먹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동관이 초콜릿을 좋아하긴 하는데 동관이 먹고
근데 너희도 나한테 붙였어.
아니 왜?
<laughs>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다른 애들은 왜? 얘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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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제가 이거 나눴으니까 너희들 얘한테.
어? 너희들 이렇게 하고. 너도 받았으니까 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뭘?
선생님 안 드실 거죠?
아, 아, 아니, 너 주면 좋은데 꼭 달라는 건 아니고 주면 좋다. 동관이 초콜릿을 좋아하긴 하는데.
민수야, 안 줘도 돼. 민수야, 안 줘도 될 것 같아. 야, 미, 미소야. 미소야?
야, 이승열 전도사님을 주지 마.
아니, 꼭 주라, 꼭 주라는 건 아닌데 동관이 초콜릿을 좋아하긴 하는데
주면 안 돼. 이승현 전도사님, 아, 지금 다이어트 하고 계셔.
야,
다이어트는 안 하고 있어. 아니, 어, 아니.
너희 나한테 붙였다고. 왜?
전도사님도 여자친구 없.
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자친구 거기 올라와.
두 개 안 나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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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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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우리가 미소가 이렇게 자비를 베풀어서 우리 친구에게 하나씩 다 초콜릿을
짝수가 짝.
답이요?
줬어요. 그래서 이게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누군가한테 준다는 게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쉬운 일이에요.
쉬운 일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 지환이 동산이 추운데 위에 벗어줄 수 있어?
안 돼요.
왜 춥다 그래도 안 주는 거.
제가 겨드랑이를 좀 많이 걸려가지고 할
아, 알았어.
어, 어, 어?
거예요.
자, 이게 누군가에게 뭔가 나눈다는 것, 누군가에게 베푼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의무적으로 무조건 나눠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일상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누는 게 쉽지 않고 의무적이지 않지만 일상에서 나눔을 하는 사람을 보, 이렇게 보기도 해요. 방금 미소도 이게 자신의 것이 굳이 안 줘도 되지만 이렇게 기꺼이 나 우리에게 나눠준 모습도 볼 수 있었고, 또 친구들 당근이라는 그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가끔씩 자신의 물건을 자신이 쓰지 않고 무료로 나눔을 하는 사람이 어 당근마켓 당근마켓 그러니까 무료로 나눔을 하는 사람이 있기도 해요.
방금 왜요?
그래서 그런 사람 보면은 뭐 대단하다, 그래도 자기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이득을 취하지 않고 그런 사람 보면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나눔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무료로 자신의 돈 받지 않고 무료로 나눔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게 많아서 나눔을 하는 걸까요?
아니요.
아니면은 어때?
착해서 나누는 거.
그러니까 어떤 걸까요?
필요가 없어서? 필요가 없어서.
필요가 없으니까.
필요가 없어서.
근데 다른 사람에게는 필요할 수 있으니까
오래돼서. 이상해서.
필요하니 그런
많이라도 그게 많거나.
고장나서.
그러니까 팔면 되잖아. 돈 주고. 근데 굳이 굳이 돈을 받지 않고 나눈다는 거죠.
고장나서. 걔 마음이 착하기 때문에
돈이 그냥 필요한
그래서 그래 알겠습니다.
유튜버도 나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나눔을 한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 말씀 영상 보고 이 사람들이 과연 넉넉해서 나눴던 건지 아닌지 한번 우리 영상을 통해서 먼저 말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해서 나눴던 거.
너 나한테 직접 맞아.
뭐야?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헌금을 모으고 있었어요. 그들은 도움이 필요했어요. 바울은 사랑하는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도움을 청했어요. 마케도니아 지역의 교회에서 목격한 하나님의 은혜를 들려주었죠. 마케도니아는 고린도 북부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곳 성도들은 고통을 겪고 있었어요. 가진 것도 많지 않았지만 기쁜 마음으로 헌금했어요. 바울은 마케도니아 성도들이 가난하지만 있는 힘껏 헌금하며 다른 사람을 도왔다고 말했어요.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도 그처럼 헌금하라고 격려했어요. 나눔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떠올려 주었어요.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과 명예를 모두 가진 부유한 분이지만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우리를 구하러 이 땅에 오셨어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부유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죠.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마케도니아 성도들만큼 가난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그들은 부족한 사람들에게 나눠줘도 될 만큼 충분히 가지고 있었죠. 모든 사람의 필요가 채워질 만큼이요. 바울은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내려주신 일을 이야기했어요. 모든 사람이 필요한 만큼 만나를 거두었지요. 많이 거두어도 남지 않았고 적게 거두어도 부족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바울은 나눠주는 양보다 나눌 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기쁘게 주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는 그들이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되는 만큼 나누면 된다고 격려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다른 사람과 나누도록 재물을 주시기도 해요. 우리가 헌금하면 교회는 그것으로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어요. 그러면 도움을 받는 사람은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죠. 바울은 교회가 너그럽고 기쁘게 나눔으로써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가장 놀라운 선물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리심으로 아낌없이 준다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아낌없이 줄 수 있어요.
네, 계속해서 말씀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교회, 고린도라는 지역에 있는 교회에 있는 그 교회 다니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보낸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른 지역, 마케도니아라는 지역에 있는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마케도니아 교회 성도들은 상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덜 부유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마케도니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주변에 힘든 사람들을 돕기 위해 서로 돕기 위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소유를 나눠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일이 쉽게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모두가 모두가 즐겁고 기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마케도니아 교회의 모습이었대요. 바울은 이 마케도니아 교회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고린도 교회 사람, 고린도 교회 성도들한테 너희도 너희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나누면서 서로 나눔을 하면서 같이 잘 살 수 있도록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리고 마케도니아 교회보다 고린도 교회 너희가 훨씬 더 부유하기 때문에 훨씬 더 가계 많고 넉넉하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 할 때는 억지로 아, 이거 아까운데 주기 싫은데 바울, 바울, 바울 아저씨가 주라고 했으니까 줘야지라고 저렇게 주는 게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나로 인해서 이, 이 사람들, 나, 나의 가족들이, 나의 주변 사람들이 더 잘 지낼 수 있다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줘야 된다고 바울이 이야기를 했어요. 자신의 소유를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 기, 기뻐하는, 서로 돕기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나눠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어 그리고 바울은 이게 다 이렇게 나누라고 하는 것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힘들게 하거나 시험에 들게 하거나 아, 왜, 왜 기부를 하라는 거야? 왜 나눔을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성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왜 우리가 이렇게 나눔을 할 때 기쁜 마음을 할 수 있냐라는 이유를 어, 우리가 같이 읽진 않았지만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기쁨으로 나눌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팔 장 구 절에서 바울, 팔 장 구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여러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잘 알고 있듯이 그리스도께서는 부유하신 분으로서 여러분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분의 가난하심을 통해 여러분을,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렇게만 읽으면은 무슨 뜻인지 어, 뭐, 뭔 말이지? 뭘, 뭐 갑자기 가난했다가 부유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할 수 있는데 어, 쉽게 설명하면 바울이 어, 우리가 부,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셨기, 기쁜 마음으로 나눠주셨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걸 충분하게 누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과 같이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는 모든 걸 충분히 갖고 있고 모든 걸 나눌 수 있는 분이셨지만 하늘에 우리는 우리는 하늘에 있어요, 땅에 있어요, 충분히.
하늘에.
하늘에 있어. 주환이는 하늘에, 인천 서구 자이 아파트 거기 땅에 있는데 하늘, 그렇죠?
어? 흙이요. 흙.
흙, 이 땅 위에 있죠. 우리는 하늘에 있지 않고 우리는 땅에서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모든 걸 가지고 하늘에 살, 하늘에 계셨단 말이에요. 근데 하늘에서는 우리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나눠주고 싶고 예수님이 갖고 있는 걸 우리에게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것을, 우리가 없는 하늘을 원치 않으셔서 우리가 있는 땅으로, 이 땅으로 오셨어요. 바로 우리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내려오시고 나누실 때 뭐 그냥 이게 하나님께서 시켜가지고 예수, 예수야 너 이제 땅에 가서 해라 해가지고 아 싫은데 내려가라 해서 내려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자발적으로 본인이 원하셔서 우리, 우리에게 나눠주기 원하셔서 직접 우리가 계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강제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스스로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시면서 본인의 생명까지를 우리에게 나눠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교회에 다닌 사람들은 이 사실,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나눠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우리에게 나눠주시고 심지어 생명까지 나눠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예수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나눔을 할 수 있다고 바울 아저씨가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이야기하고 지금 우리에게도 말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어떻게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있죠? 라고 물을 때 바울의 대답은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에게 먼저 나눠주셨기 때문이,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또, 또 그리스도인 나눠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또 바울이 얘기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가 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이었는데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우리 기쁜 마음으로 나누기 때문에 우리도 기쁨으로 나눌 수 있는 거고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는 여러분으로 하여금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해서 모든 선한 일을 넘치도록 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가 되고, 공급자, 공급자가 어떤 의미냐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공급자, 하나님께서 공급자. 그러면서 어, 바울이 한 가지 예전 과거 이야기를 해줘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사막에서 만나를 먹었던 그 사건을 얘기해줘요. 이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막을 갈 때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셨던 식량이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 만나는 어, 사람마다 정해진 배를 채울 수 있는 양이 있잖아요. 그 양만큼만 가져가야 되는데 만약에 혹시 그 양이 이상을 가져가게 되면 가져, 그 더 많이 가져가게 되면 필요 이상, 더 안 가져가도 되는. 예를 들어서 이 만나라는 걸 내가 두 개만 먹으면 배가 부른데 두 개를 가져가지 않고 세 개를 가져가게 되면 세 개를, 두 개 가져갔을 때 괜찮았는데 세 개를 가져간 순간 썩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만큼이 아니면 절대 안, 안 되는 것이 바로 만나예요. 신기하게 만나였어요. 그래서 이 만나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 우리가 필요한 만큼 욕심 넘치는 사치스럽게 우리가 필요 없는데 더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필요한 만큼만 채워주시는, 우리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공급자라는 것을 나타내는 게 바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만나예요. 그래서 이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가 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셨던 거예요. 이를 통해서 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채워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준 만큼 우리도 다른 사람 위해 나눌 수 있겠구나. 나누는 게 우리가 나눈다 할지라도 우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구나 라는 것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줬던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자발적으로 나눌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의, 예수님께서 먼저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나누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공급자로 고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기 때문에 우리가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렇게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신 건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 나누는 거 좋죠. 맞아요. 저도 나누고 싶어요. 나눌 건데, 근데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나 내가 갖고 있는 게 있는데 나누고 싶은데 주머니 뒤져보니까 돈도 없고 백 원, 어, 백 원 있는데 여기 여기 약 우리 열두 명인가 선생님들 포함한 열두 명인데 백 원 갖고 십이 등분 하면은 이거 다 어떻게 나눌 수도 없고 어, 몇, 몇 원씩 가져야 되고 구 원씩 가져야 되고 이런데 저는 나누고 싶은데 가진 게 없어요.
백 원 있어요. 모자라도 주면 되죠. 있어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지만 앉아, 앉아. 어떻게 나눌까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나는 가진 게 없어요. 나누고 싶은데 나한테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하죠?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처음에 다시 했던 질문, 나눈다는 것은 넉넉하고 좀 많고 약간 좀 부자고 부유한 사람만 나눌 수 있을까요? 부자가 아니고 없으면 아, 나눌 수, 그래, 내가 나중에 부자 돼가지고 나눠야겠다, 나눠야겠다 이렇게 될까요? 아니요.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넉넉하다고 해서, 그리고 마케도니아 성도, 교회 성도들이 부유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나눴던 것처럼 우리는 부유하지 않아도 넉넉하지 않아도 충분히 나눌 수가 있어요. 물론 나눔을 할 때 돈을 보통 이렇게 나눌 수 있지만 돈이 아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후원을 한다거나 기부를 하면서.
돈으로 보통은 이렇게 돈으로 이렇게 나눔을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돈이 아니에요. 내가 가진 게 그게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나눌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몇 가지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방법의 사례를 준비해봤어요. 볼게요. 첫 번째, 이건 친구들이 꼭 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 이런 것도 있다고 보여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기부할 수도 있어요. 머리카락을 왜 기부하냐면은 어린 나이에 암에 걸리는 친구도 있어요. 친구들보다 더 어린 나이에 암에 걸렸을 때 암 치료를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다 빠지게 돼요. 이게 치료를 할 때. 그래서 근데 나이 나이 먹어서 물론 나이 먹어서도 머리카락이 없으면 싫긴 하지만 어린 나이에 친구들 머리 밀고 다니면 밀고 다닐 수 있어요?
다리가
못 밀고 다니죠. 근데 어린 나이에 이 친구들은 암에 걸린 친구들은 자신의 선택이 아니라 치료받다가 머리가 다 빠져. 그래서 민망하잖아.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머리카락 기증을 받아서 이 친구들이 가발을 만들어요. 그냥 가발은 머리가 막 불편한데 실제 머리카락으로 가발을 만들면 훨씬 자연스럽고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일을 위해서 자신의 머리카락을 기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씩 그래서 머리 길어가지고 머리카락을 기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어머나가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위한 머리 나눔 이렇게 줄여가지고 어머나 운동이라고 그런 게 있어요.
미용실 바람이 떨어져 있.
또 두 번째, 머리카락 말고 장기를 기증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지금 살아있는, 살아있는 사람의 장기를 기증한다는 게 아니라 혹시나 내가 나중에 죽었을 때 나의 건강한 장기를, 내가 신장이나 콩팥이나 뭐 이런 쓸 수 있는 건강한 장기를 기증한다.
뭐예요?
전도사님도 장기 기증 신청해놨는데 죽었을 경우에 만약 몸이 멀쩡하다면 건강하다면은 혹시 필요한 사람, 수술할 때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러한 장기 기증을 하는 것도 있어요.
죽고 나서요?
죽고 나서.
할 수 있죠.
살아있을 때 하면 중간에 죽어. 그래서 갑자기 심장이 중간에 죽어. 안 돼. 그러니까 죽고 중간에 죽었을 때 죽으면 이제 필요 없잖아. 심장이랑 필요 없잖아. 그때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다. 세 번째, 봉사활동 같은 것도 있죠. 그래서 어, 우리가 내가 나의 어떠한 줄 수 없지만 나의 물질을 줄 수 없다고 나의 힘, 나의 노력, 나의 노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
나는
이거 그리고 이거는 연탄 연탄 나눔, 이렇게 연탄을 나르는 봉사활동인데 교회에서도 한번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죠, 연탄 나눔, 그렇죠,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했던 걸로 중간에 중간에 그때는 없었지만 이렇게 내가 직접 연탄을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연탄 나르는 것만큼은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봉사활동 꼭 연탄 나눔이 아니라 할지라도 봉사활동 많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봉사활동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우리가 나눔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자신의 재능을 이렇게 재능 기부라고 표현하거든요. 자신의 재능 기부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거는 한 유튜브 채널에 한, 한 네, 아저씨인데 어, 맞아요. 이 후라이드 참 잘하는 치킨도 알아요. 치킨집.
네.
이런 이런 치킨 이런 이름의 치킨집에 이거를 창업했던 한 아저씨예요. 아저씨인데 이 아저씨가 다시 어 이제 브랜드를 만들고 창업에 성공하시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성공이 되자 이제 기부도 많이 하시고 이제 기부하는 걸 넘어서 지금 막 이제 자신이 배운 기술 어떻게 하면은 장사가 잘 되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이런 노하우들을 어 장사가 잘 되지 않은 사람들의 신청을 받아가지고 가가지고
게임 잘하는 법.
백종원.
도와주고, 그쵸, 백종원처럼 도와주고 이렇게 해라, 요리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도와주는 아저씨예요.
게임 잘하는 법.
후라이드 참 잘하는.
근데 어떤 욕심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잘 나가려고 다른 사람들한테 안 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저씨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기부도 하고 그리고 다른 가게에 가가지고 무료로 돈도 받고 도와주는 게 아니라 무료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손님은 이렇게 맞이해야 되고 뭐 이런 거 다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 아저씨도 있는 거예요.
받으면 돈 받으면 안 신청한 비비큐나 그런 데 시키고. 비비큐.
어, 아니, 아니. 아무튼 이렇게 자기의 재능을 기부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거는 전도사님, 전도사님의 사례인데 전도사님이 직접 한 사례는 아니고 어, 전도사님이 여기 태광교회로 친구들 만나기 전에 여기 말고 김포에 좀 더 쭉 들어가면 화성이라는 곳이 있어요. 가본 친구 아마 없을 텐데 화성이라는 곳에 있는 교회에서 어, 초등학생 친구들 나이 때 말고 좀 더 많은 일 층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중고등학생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일 층에서 예배드려요?
여기 학생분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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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학생분, 그러니까 여기 이 사진 나온 사람 말고 어떤 예배 드렸는데 예배 시간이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이 예배 시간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참 애매한 시간, 점심 먹기 참 애매한 시간이에요. 예배 드리러 오려면은 못해도 한 열두 시 반에 나와야 돼요. 점심을 빨리 먹거나 아니면은 늦어가지고 아 이거 점심 못 먹었다 하고 이렇게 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준비하고 하다 보면은 사주면 좋죠.
저희한테는 사주시면 안 될까요?
아무튼 이렇게 예배 시간마다 꼭 점심을 안 먹고 예배를 드렸어요.
맞았어.
그래가지고 예배 끝나면 그냥 세 시쯤 되니까 배가 얼마나 고프겠어요. 그래서 어 가장 항상 중요했던 거는 이 예배 드린 이 친구들에게 점심을 먹이는 거였어요. 예배 후에. 그런데 중간님이 뭐 보기에도 그렇지만 이렇게 요리를 잘하면 좋겠죠. 요리를 잘하지 않았고 또 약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 되는 수였기 때문에 많은 수를 먹이려면 정말 쉽지 않았는데 어 그래서 그 저기 화성에 있는 교회에 있을
저번도였네요.
십오 인분 배달이
때 거기는 시골이어가지고 배달도 없어. 배달할 게 없어. 아무튼 그래서 그 대책으로 두 명의 선생님이 계셨는데 요리를 엄청 진짜 뭐 이렇게 요리를 잘할 수 있나 싶은 두 명의 두 명의 선생님이 마침 이 학생 중고등부 학생부를 담당하는 선생님이었어요. 그래서 매일 토요일마다 되면 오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막 준비하는 거예요. 사진이 중간에 다 날아가가지고 사진이 없는데 소떡소떡 이것도 만드시고 치킨도 이거 만드신 거예요. 치킨 직접 다 튀겨가지고 양념 묻혀가지고 치킨도 만드신 거고, 그리고 떡볶이는 기본이고 제육볶음에 사진은 없지만 계란초밥도 만드시고 토스트 만드시고 피자 만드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들 어, 그러면 다 있잖아요. 다
졸려가지고 지금 다음에 살 다 빼가지고 이제 머리 딱 저희는 왜 안 만들어요?
와, 그렇게까지 안 하시고. 아무튼 <laughs> 아니야.
막창도 하나요?
매, 매 주마다 너네는 지금 밥 시간이 아니잖아. 아무튼 매 주마다 그렇게 자기 자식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자신들의 재능을 해서 나눔을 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계셨어요.
막창이랑 뭉쳐가지고. 어머나.
이거는 우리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어, 우리 선생님도 친구들 만나기 위해서 매 주마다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어, 이번 주에는 얘가 왜 안 왔나, 이번 주에 와야 돼 기도하고 이런 준비하고 공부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친구들 꼭 선생님들에게 연락이 오면 연락 무시하지 말고 잘 받기, 어, 연락 왔냐 안 받아야 이러지 말고 연락 왔을 때는 연락 잘 받아주길 바래요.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꼭 내가 가진 게 없다 할지라도 내가 충분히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 말씀을 마무리해보려고 해요. 그리스도인은 나눔을 하는 사람이라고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성경에서. 그리고 나눔을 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그리스도인은 그 사랑을 전하게 되는데 그 사랑을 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나눔이에요. 나눔은 우리가 사랑을 하는 모습의 형태 중 한 가지입니다. 나눔을 한다는 것이. 나눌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후원을 하거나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 봉사활동을 하거나 재능 기부를 하거나 아까 나왔던 것처럼 뭐 내 머리카락을 기부하거나 뭐 등등 여러 가지 우리 나눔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 나눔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맞아.
얼마나 많이 나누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맞아요. 어떤, 어떠한 마음으로 주느냐가, 나누려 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나눌 때 강제로 슬퍼 아까워가지고 아 진짜 하기 싫은데 아 진짜 그래 그리스도인이니까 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로 나눔을 하게 된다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해야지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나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나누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나의 것을 혹은 나의 시간을 나의 힘을 다른 사람에게 쓴다는 것, 다른 사람에게 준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결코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 될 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변화되기 시작하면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나눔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바울 아저씨가 우리에게 얘기해 줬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눈다 할지라도 우리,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가 믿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게 나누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태광교회 친구들이 어, 물론 나눔하는 게 어렵겠지만 쉽지 않지만, 그리고 당장에는 가진 게 없어서 그리고 뭘 하기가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주, 나눔에서 중요한 것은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라는 것, 그리고 자발적으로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나눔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태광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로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그냥 콩 넣고
아니, 아니요. 기도, 우리 공식적으로 우리 기도할 때는 눈 감고 손 모으기로 한번 그대로 합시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 기도할게요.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기쁘게 나눠야 한다는 바울의 고린도후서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공급자가 되어주셔서 만나를 출애굽한 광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누셨던 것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이라는 걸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 나의 능력, 나의 힘, 혹은 나의 소유를 기쁜 마음으로 다른 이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눌 때 강제로 슬픈 마음으로 억지로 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나눠가는 저희 초등부 친구들, 이렇게 살아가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